같이 잘래?
미친놈 아니야? 너 해봤어?
와, 점점 물오르는 경도를 기다리며 5화 예고편에서 경도는 지유에게 대놓고 애정 공세를 펼치는 것처럼 보이죠. 너를 사람 만들어 놓고 나갈 거야 라는 경도의 나레이션. 이 말이 왠지 이별을 예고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야 비로소 경도와 지유의 사랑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려는 신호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더 알쏭달쏭합니다. 기대되면서도 괜히 마음이 먼저 조심스러워지는 예고예요. 그런데요, 이 드라마를 1화부터 차분히 따라와 본 분들이라면 이 장면이 단순한 로맨틱 멘트로만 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경도를 기다리며는 사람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드라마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1화부터 4화까지의 이야기를 되짚어보고 이 드라마가 지금 어떤 감정의 지점에 와 있는지, 그리고 5화가 어떤 분위기로 흘러갈지 미리 예측을 해보려고 해요. 경도와 지유의 재회는 아주 잔인한 방식으로 시작됩니다. 연예부 기자인 경도는 여배우와의 스캔들로 들썩이는 재벌가 둘째 아들의 기사를 쓰게 되고, 여배우와 놀아난 재벌가 둘째 아들은 사실 첫사랑의 남편이라니, 이 설정 하나만으로도 이 드라마가 어떤 감정선을 가져갈지 분명히 보여줍니다. 재회는 반갑지도 낭만적이지도 않습니다. 서로를 마주한 순간 반가움보다 먼저 올라오는 건 당황, 분노, 그리고 미처 정리하지 못한 감정들이에요. 경도와 지유는 12년이라는 시간을 사이에 두고 다시 만났지만 사실 이 둘은 한 번도 완전히 끝난 적이 없었던 관계처럼 보입니다. 두 사람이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 과거의 인연들, 그리고 우연처럼 가장한 필연적인 사건들이 계속 두 사람을 같은 공간으로 밀어넣죠. 특히 인상적인 건 지유가 한국을 떠나야 하는 상황에서 벌어지는 경도의 행동입니다. 이성적으로 보면 무모하고 감정적으로 보면 너무 솔직한 선택. 이때부터 이건 이미 끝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의 이야기라고 말해줍니다. 3화에서 과거 우연히 지유의 정체를 알게 될 때 친구라며 그것도 모르냐는 말이 경도에게 비수와도 같았을 거예요. 대기업 회장의 딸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사실은 경도에게 미묘한 거리감을 만들어냈을 거예요. 사랑의 문제라기보다 현실의 문제. 두 사람은 여전히 웃고 대화하고 서로를 향해 다정한 시선을 보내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선이 하나 그어져 있어요. 너와 나는 같은 자리에 서 있지 않다는 말하지 않는 합의 같은 것. 사랑보다 현실이 먼저 다가오는 순간을 아주 조용하게 보여줍니다. 과거 20살이었던 경도와 지유가 왜 헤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아주 사소한 이유처럼 보이는 갈등을 통해 보여주죠. 하지만 그 사소함이 바로 어릴 때의 사랑이 가장 쉽게 무너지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지유는 그때와 비슷한 불안 속에 다시 놓입니다. 혼란스럽고 자꾸만 도망치고 싶은 상태, 그래서 더 솔직해지지 못하는 상태. 그런 지유를 보며 경도는 다시 한번 선택을 합니다. 서지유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다. 이 말은 사랑의 고백이라기보다 운명에 가까운 선언처럼 들립니다. 경도를 기다리며가 특별한 이유는 커다란 사건의 배치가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사람의 감정이 어떻게 남아있는지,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마음이 어떤 방식으로 다시 떠오르는지를 보여줍니다. 첫사랑은 항상 아름답지만은 않죠. 미련이고 후회고 때로는 다시 마주하기 두려운 기억이기도 합니다.
이 드라마는 그 불편한 감정을 아주 정직하게 다룹니다. 그렇다면 돌아오는 주말 경도를 기다리며 5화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아마도 본격적인 고백이나 명확한 관계 정의보다는 감정의 확인에 가까운 회차가 될 것 같아요. 서로가 왜 이렇게까지 신경 쓰이는지, 왜 놓지 못하는지, 그리고 지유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기기만 하는 선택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걸 조금씩 깨닫게 될 것 같고요. 경도를 기다리며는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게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일이 아니라는 걸 말해줍니다. 기다린다는 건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함께 견뎌보겠다는 선택일지도 모르니까요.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혹은 이미 지나간 줄 알았던 감정을 다시 마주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다음 회차에서는 경도와 지유가 어떤 선택 앞에 서게 될지 함께 기다려 보겠습니다. 주말 밤 10시 40분 JTBC 경도와 지유의 터지는 케미를 놓치셨다면 쿠팡플레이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